아이, 잡지마! 아, 나 끌고 가.
이상해.
안녕하세요. 혼자 해도 재밌지만 같이 하면 더 즐거운 모두의게임 슈기농입니다. 오늘의 추천 게임 휴먼 폴플랫은 윈도우와 맥에서 게임이 가능하며 스팀에서 정가로 16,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할인을 자주 해 할인할 때 구매하시면 커피 한 잔 값에도 즐길 수 있습니다. 한국어 인터페이스도 지원하여 세종대왕님도 하하호호, 컨트롤러도 완벽 지원해 컨트롤러 구매한 아치님도 하하호호, 혼자서도 플레이 가능하지만 최대 8명까지 대환장 파티를 즐길 수 있는 루루님의 추천 게임 휴먼폴플랫, 루루, 아치, 슈기농, 바구니가 함께 플레이해봤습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루루의 추천 휴먼폴플랫입니다. 플레이어가 초현실적인 공간에서 여러 가지 퍼즐로 구성된 맵을 탈출하는 게임인데, 이게 정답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 탈출을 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옵션에 가면 이제 language로 가서 이게 한국어 지원이 되는 게임이라서 한국어로 바로 바꿔줍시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제어, 비디오, 오디오 이렇게 있는데, 제어창에 가보면 컨트롤러라는 게 있어요. 컴퓨터에 컨트롤러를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있으신 분들은 컨트롤러로 게임을 플레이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WASD로 이동을 하고 마우스 왼쪽, 오른쪽 버튼으로 이제 손을 이용해서 잡을 수가 있어요. 스페이스로 점프를 할 수 있고 개인 컴퓨터에 맞춰서 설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사용자 지정에 가보면 이제 플레이어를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취향껏 customize를 할 수 있는데 이런 옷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신이 원하는 대로 꾸밀 수 있습니다.
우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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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시.
펭귄 너랑 안 놀아. 아, 펭귄이랑 안 놀아.
마우스로 손 이렇게 할 수 있거든. 마우스 클릭으로? 아, 저기요! 아, 저기요, 펭귄님!
저 듣고 있어요.
<laughs>
네.
네.
마우스 클릭으로 손을 이렇게 뻗을 수 있고, 마우스를 위로 끌거나 아래로 끌었을 때 이제 화면 전환이 됩니다. 시야 전환이 돼요.
아.
할게요.
네.
아, 진짜 이 펭귄 새끼 이상해요.
펭귄 새끼라니 말이 심하네.
아, 죄송. 야, 설마 이거 녹화하는 거 아니지?
녹화하고 있는데.
아, 예쁘게 말할게요.
언니 욕하는 거 다 들어간다.
아니요. 저 이제 녹화하니까 말 안 할게요.
바구니 조심해. 내 손 아기, 내 눈앞에 있으면 잡히는 줄 알아.
A few moments later.
아이, 잡지 마! 이거다!
머리끄댕이 놓으라고.
너만 영어로 뜨는 거야.
다 타고 다 떨어지자.
누가 그러면 비디오를 선택했어.
응, 봐, 이거 봐.
이거 뭐야?
튜토, 튜토.
다들 봤어요?
그래서 다 봤어?
다들 이해했어요?
가자.
그냥 리모트를 찾으려는데?
이해했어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으면.
아니, 여기로 오지 마.
클릭이 안 돼.
절로 가.
하지마, 이 야!
뭐, 오지 마요. 같이 가야 되는데.
같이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 그래도 여기 붙지 마. 언니한테 붙지 마. 아니, 머리 끄댕이 잡아 당기지 말라고.
너가 언니야?
아니, 들어가자고. 들어가자고. 아니, 진짜 이 새끼들. 아니, 야, 떨어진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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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 진짜, 이 진짜, 이. 아, 예쁘게 말할게요. 이거 문 어떻게 열어요?
마우스가 팔이야.
나이스.
어떻게 열어?
아니, 이거 내 화면, 아니, 끌고 가지 마.
자동 저장이야.
나도 걸어갈 수 있어. 아니, 이 새끼들, <laughs> 진짜. 진짜 뭐, 다섯 몇 살 잡아, 이 새끼들.
원래 이런 게임입니다.
리부트, 리부트, 리부트 봐야 돼, 리부트.
크게 말해서.
Hand direction.
핸드레.
아, 그럼 저 못할 것 같아요. 죄송한데 저 나가볼게요.
아니에요.
어림도 없다. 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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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구니.
<laughs> 아니, 잡지 마. 이거 놔.
<laughs> 바구니 못 가.
이거 놓으라고, 제발 놓으라고, 놔, 놓으라고.
저거 빨리 봐요.
알았어, 가자. 밑에 누르래.
잡는 건 어떻게 해?
클릭이 잡는 거야.
야, 이거 나 위에 누르고 있다니까, 얘들아.
너 이미 잡고 있어.
아, 그래?
그러게.
A few moments later.
야! <laughs> 야, 살려줘! 나 좀 살려줘!
아니, 야, 그만 데려가. 아니, 이거 떨어뜨리는 게임 아니잖아. 일로 와. 일로 와. 좋은 말로 할 때 일로 와.
살려줘!
아니, 펭귄 그만해. 언니 놔.
어서, 어서 놔.
아니, 진짜.
어서 나를 놔.
나 나갈래. 야, 나 그만할래.
아, 이거 진짜.
이 새끼들 이상해.
안 돼! 안 돼! 둘은 힘들어.
<laughs> 진짜.
안 돼, 살려줘!
잘 가.
바구니 혼자 떨어질 듯. 언니, 고개를 숙여요.
아니, 너네 밀어버리고 싶은데.
언니 잡았어.
어? 이 새끼들. 아, 예쁘게 말할게요. 아니, 그만 끌고 가. 아니야. 그거 아니야. 나 안 떨어질 거야. 아니, 안 떨어질 거라고. 아, 이 펭귄 이상해요, 진짜. 아니, 이 펭귄 이상하다고요. 제발, 제발. 아니, 밀지 말라고. 밀지 말라고. 아니, 이 새끼들 진짜 이상하다고. <laughs> 진짜.
어?
이게 사람이냐.
야, 경찰 혼자 나간다. 야, 경찰 혼자 나간다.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야!
못 간다, 이놈.
어, 게임, 게임.
보내줘. 날 보내.
가자, 가자, 가자.
귀엽지.
안녕.
어, 갔다. 다음 단계.
뭐야? 아, 나
행복해.
진짜 장난하나.
아, 어떻게 오자마자 떨어지냐? 여러분, 이거 벽돌 치워야 돼요.
벽돌이요? 어떻게 치워요?
네. 이거 벽돌 잡아서 치우면 돼요.
너무 많아요. 와, 이거를?
그래서 협동이 필요한 거예요.
<laughs> 어떻게 갖다 버려, 이거. 안 돼.
빨리빨리들 하세요. 빨리빨리들.
야, 안 돼. 이거 안 나와. 진짜야. 야, 경찰 이상해. 경찰 나 잡지 말고 벽돌 잡으라.
철캉철캉.
<laughs> 아니, 나 잡지 말고 벽돌 잡으라고. 아니, 어디 가냐고 또. 아니야, 거기 아니야. 나. 가자, 가자. 벽돌, 벽돌. 이거 안 되는데? 아, 이거 너무 무거워.
빨리 벽돌 치워, 빨리.
야,
벽돌이 안 씌워져.
그러니까 빨리빨리 치워줘야지, 그거.
벽돌 너무 빡세.
둘은 어딨어?
어?
둘은 어딨어?
우리 벽돌 치우고 있지.
우리 벽돌 치우고 있지.
어?
너네 벽돌 안 치우고 있잖아. 어딨어, 니네?
뭐래, 벽돌 치우고 있는데.
어디서?
또 열심히 치우고 있구만.
어디? 안 보이는데?
아, 옆에서 벽돌 열심히 치우고 있잖아.
나 혼자 있는데?
왜 일을 안 하고 그러는 거야?
아니, 나 여기 혼자 있다니까, 진짜?
그러게, 왜 일을 안 하고 그러는 거야.
아니, 나 여기 혼자 있는데?
무슨 소리야? 옆에 우리 있는데.
뭔 개소리야. 나 되게 슬픈 음악이랑 혼자 벽돌 치우고 있어. 아, 저 새끼들 일로 와.
아니,
니 새끼들 거기서 놀고 있잖아.
아니, 뭘 놀아. 우리 일하고 있는데.
어디 봐봐. 어디 없잖아.
우리 일하고 있어.
그래? 뭐야?
우리 지금 이거 깨려고 얼마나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이거 너무 힘든데? 이거 벽돌 치워야 되는 거 맞아?
벽돌 치워야지. 여기도 치워줘.
나 혼자 치우고 있냐고.
알았어.
아니, 나 혼자 치우고 있냐고.
여기 위로 올라가면 될 것 같아. 저 빨간색 벽돌. 여기 위에 올라가 봐.
아, 이거 되게 힘든데. 안 나와.
기다려봐. 내가 한꺼번에 들어줄게. 같이 들자. 하나, 둘, 셋.
어, 안 되는데?
오케이. 됐어. 어떻게 올라가더라?
빨리 가서 바구니 데리고 와, 이제.
<laughs>
<laughs>
뼈버려. 이거 아니지. 아니, 이거 아니지. 나 벽돌 진짜 개 많이 치웠는데.
저까지 왔는데.
으아!
어이가 없네.
이상한 소리가 들려. 언니도 떨어지면 올 수 있어요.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자, 따라오세요, 여러분.
어딘데?
자, 따라오세요.
알겠어.
펭귄 따라오세요.
짜자자자자자자자.
펭귄 따라오세요.
간중이야.
경찰 어디 있어요?
경찰관 어디 갔어?
으아!
경찰 떨어졌는데요? 오세요. 아, 예.
이쪽이 아니라 이쪽이다.
자, 그냥 저희끼리 넘어가시죠.
장장장장장.
아, 뭐야 이게? 개신기하다. 아, 이렇게 한다고.
아이, 에이테, 알아서 들래, 둘이서. 알아서 해.
아니, 나는 가만히 있었는데?
경찰님이 올라갈 생각이 없대.
어떻게 올라가, 저게? 아, 기다려봐.
뭐야, 포기했어?
나도 해볼게.
아니, 경찰님이 반대쪽으로 계속 가.
아,
경찰이 혼자 남았어, 밑에.
죽었다. 나 해볼게. 해볼게.
잠깐만. 이렇게 해서 나를 잡아. 나를 잡아. 나를 잡아. <laughs> 나를 잡으라고. <laughs> 잡았어? 한 명만, 한 명만 잡아봐.
말 더럽게 안 들어. 잡았어?
내가 올라가면서 저기요.
아빠가 우리 보고 난장판이래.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됐다, 됐다, 됐다.
올라왔어, 올라왔어.
나 이제 잡아줘. 됐어, 됐어.
아니, 아니, 아니. 그냥 저거 타고 와. <laughs> 빨리 저거 타고 와.
아니, 나는 올라갈 수 있어.
기다려봐.
<laughs> 경찰관이 나 끌고 가.
날 밟고 갔네.
경찰관이 나 끌고 가. 저 둘을 버릴 수 없어.
아,
<laughs>
뭐야?
떨어졌네.
버렸어.
맞다. 어, 안녕, 경찰관.
아.
어, 바구니 혼자 두고 가자. 바구니 혼자 두고 가자.
아니, 개 너무하네, 진짜. 야, 내가 봤을 때 우리 이거 게임 못해. <laughs> 왜냐면 우리 서로 머리끄댕이 잡느라 지금 바쁘거든?
언니 상자를 여기다 놓자.
그렇네.
어, 맞아.
알았어.
이거 아니야?
거기다 놓는 거야. 거기다 놓는 거야. 오케이.
<laughs>
아니.
<laughs> 이 친구 뭐 하는 친구야?
아, 이걸. <laughs>
양아치 아니야.
그럼 나는 어떻게 가?
언니 상자를 여기다 놓자.
그렇네. 아니, 상자 왜 들고 갔는데?
아니, 나는 어떻게 가? 문 안 열어주는데. 야, 상자 가져갈 테니까 빨리 문 열어줘.
상자 왜 들고 가? 아니, 상자를 그 위에 올려놔야 <laughs> 문이 열리죠.
아, 상자를 올려놓으라고. 아니, 아무도, 와, 이거를 나 혼자 놓고 갔네, 이 새끼들. 아, 예쁘게 말할게요.
바구니님이 옮겨보세요. 상자 들고 가보세요.
할 수 있어요.
화이팅.
어떻게 가? 이런. <laughs> 야, 어떤 새끼야. 아니,
똑바로 해, 일.
내가 똑바로 했다니? 눌러봐, 눌러봐.
그니까.
가자.
왜 일을 똑바로 안 했다니?
아니, 내가 똑바로 했어. 했는데. 다시 들고 가자. 가자. 나 틈 보여. 나 안 가. 나 이제 알아. 바보 아니야. 아, 힘들어. 어떻게 가?
안 돼! 떨어진다. 오, 오.
됐다, 됐다. 아니, 어지럽다. 빨리 해라.
아, 이게 자동 시스템이어가지고.
아이고!
아, 자동 시스템이에요? 아, 붙을 때 가야 돼, 알아서?
어? 아, 윤세가 저거 땡기고 있어.
<laughs> 진짜. 나 안 해. 나 지금 샷건침 안 함. 바이.
아, <laughs> 가지 마요, 가지 마요.
저기요, 안 왔는데, 거기 기타 가야 되니까 비켜줄래요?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암디, 뭐, 저 못 비켜요. 죄송한데.
그래? 그래?
머리끄댕이 또 잡지 마시고요. 저 안 잡힐 거거든요. 진짜 이렇게 하시면, 잠깐만 멱살 잡지 마시고요.
뭐야?
<laughs> 저기요, 나와요.
<laughs>
나도 같이 가.
가자.
떨어진다.
저기 이거 계속해요? 우리 쉬었다 하면 안 돼요?
바구니님 평가 들어볼게요.
네, 저는 원래 게임을 잘 못하는데요. 겜린인데도 불구하고 조작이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았어요.
네.
그래서 굉장히 재밌게 친구들이랑 실제로 잡지 못하는 머리끄댕이도 잡고 뭔가 되게 과학적인 요소가 막 정말 지렛대의 원리라던가 교육적으로도 되게 좋고 캐릭터도 귀엽고 해서 굉장히 재밌게 했어요.
네네.
많은 점수 주고 싶어서 저는 5점 만점에 5점 줄게요.
알겠습니다. 자, 슈기님은?
저는 여러 명이서 함께 할 수 있고 하는 내내 진짜 웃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할인을 하면은 되게 저렴하게 즐길 수 있어서 높게 사갖고 점수를 높게 주는데 초보자 혼자서 하기에는 살짝 벅찬 느낌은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잘 못하니까 이제 움직이는 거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거는 조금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게임 잘 아는 루루랑 아치가 같이 해서 재밌게 했는데 초보자들이 무작정 하기에는 조금 어렵다.
네.
그런 점을 포함해서 저는 별 4개 주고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아치는 어땠어요?
저도 3.5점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PC 전에 스위치로 이미 게임을 접했었잖아요.
네.
스위치 때는 사실 별 생각이 없었는데 PC로 하니까 약간 컨트롤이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것 때문에 컨트롤러도 샀는데 그 컨트롤러도 약간 좀 어려운 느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컨트롤이 필요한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앞서 많이들 말했겠지만 이게 같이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게임인데 이제 사실 강제적으로 넘어가지지가 않아서 약간 좀 따로 노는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 좀 그런 부분에 대한 아쉬움은 있지 않나 싶어요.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이런 식으로 뭔가 저는 풀이 퍼즐 풀어서 나가는 방탈출의 개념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또 지속적으로 맵이 업데이트가 되고 있고 그런 업데이트성도 괜찮지 않나. 오래 걸리지가 않더라고요, 맵 업데이트가 되는 게. 개인적으로 그래서 5점을 주고 싶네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